안녕하세요. 아, 주엽동 강선마을 칠 단지 유원삼환 아파트를 방문할 것입니다. 지금 여기는 그 강선마을 칠 단지 주변에 있는 강선공원입니다. 이 강선공원에서 한번 둘러보고 또 그 유원삼환 아파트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지금 이 강선공원은 주변에 있는 그 주민들이 항상 여유롭게 활용할 수 있는 공원이죠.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그 녹지 공간이 아주 잘 만들어져 있습니다. 지금 이 강선공원 주변으로는 그 강선 육 단지가 있죠. 지금 보시면 예, 강선 육 단지가 강선공원 바로 옆에 붙어 있고, 그 이 육 단지 앞으로 또 이 좀 이따가 방문하는 이 강선 칠 단지 유원삼환 아파트입니다. 그리고 이 유원삼환 아파트 옆쪽으로 또 문충마을이 있죠. 문충마을 이제 구 단지인데요. 어, 문충마을 구 단지가 이제 여기에 붙어 있고, 또 문충마을 구 단지 옆쪽으로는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그 삼익 아파트입니다. 이 삼익 아파트가 있고, 좀 지금 이 보고 있는 동은 삼익 아파트 육십일 평이죠. 강선공원을 바로 바라보는 동입니다. 아, 자, 그러면 그 강선 칠 단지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강선마을 칠 단지 유원삼환 아파트는 주엽역 바로 뒤쪽에 있죠. 한 삼 분 이내 거리에 있어서 초역세권으로 보셔도 되고, 또 단지 내에는 그 강선초등학교가 있어서 아이들 학교 가기가 상당히 좋은 아파트 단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늘 얘기는 하는 것이지만 이렇게 일산은 녹지 공간이 항상 그 어딜 가든지 이렇게 만들어져 있어서 아주 좋습니다. 강선공원에서 어, 주엽역을 바라보고 있는데요. 주엽역을 한번 볼까요?
이렇게 이 일산은 어딜 가나 이 공원길로 이렇게 사람들이 이동을 해서 도시 자체는 아주 한가롭게 보이고요. 그리고 지금 보고 있는 그 아파트가 강선마을 칠 단지 유원삼환 아파트입니다. 아, 단지 내를 한번 둘러보겠지만 단지 내를 둘러보기 전에 그 이 단지의 규모를 보면 총 팔백십육 세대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. 구십삼 년도에 입주를 한 아파트입니다. 그리고 여기는 이 오십팔 점 오팔이죠. 전용 면적이. 이거 같은 경우에는 그 계단식이어서 선호도가 아주 좋은 아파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어, 여기는 이제 이천칠 년도, 육 년도 그 실거래가를 보면 이억 육천까지 거래가 됐고요. 이천이십 년도 칠월에 보면 삼억 오천오백까지 거래가 돼 있습니다. 현재는 삼억 칠천 전후 가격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전용 칠십일 점 공육삼 평방미터는 그 이천칠 년도에는 삼억 육천오백 정도 거래가 됐고요. 이천이십 년도 칠월 현재 거래된 것을 보면 사억 이천오백까지 거래가 돼 있습니다. 그리고 현재 나와 있는 매물들은, 어, 사억 사천 전후에, 어, 있다고 보시면 되는데, 요즘에 이 어딜 가든지 일산도 전세 매물이 없고요. 또 매매 물건도 입주할 수 있는 매물이 귀해서, 어, 특히 전세를 얻고자 하시는 분들은 그 상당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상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아, 그리고 팔십사 점 육삼 평방미터인데요. 얘는 이제 이천육 년도에 실거래가 오억 팔천까지 거래가 됐고요. 또 이천이십 년도 칠월 실거래된 것을 보면 오억 칠천 정도 된 거로 나타나고 있습니다. 현재는 뭐 그 시세가 육억 전후로 형성돼 있다고 보시면 되겠어요. 지금까지 강선마을 칠 단지 그 유원삼환 아파트 그 시세 거래된 것과 현재 시세를 말씀드렸습니다. 자, 그러면 아파트 단지로 이동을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. 그 강선마을 칠 단지와 그 강선마을 육 단지 사이에 있는 산책로라고 보시면 됩니다. 지금 이렇게 나무들이 아주 잘 숨어져 있어서 정말 좋지요.
그 강선마을 칠 단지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음, 여기서 지금 바라보고 있는 곳이 주엽역이죠. 지금 주엽역을 보시면 이쪽이 이제 주엽역 그 신호거리에 있는 데고요. 이렇게 이제 주엽역 가는 길에 이 나무들이 아주 잘 숨어져 있죠. 쉼터도 이렇게 잘 만들어져 있고요. 어, 여기서 이제 좌측으로 가면 강선 칠 단지 유원삼만 아파트입니다. 지금 단지 내 구성을 자세히 한번 둘러보도록 할 건데요. 여기는 이제 그 강선공원 측면에서 들어온 입구 쪽인데요. 아, 자전거가 아주 이렇게 나란히 잘 세워져 있고요. 자, 요동으로 가면 여기는 칠백구 동이죠. 아, 이 칠백구 동 요것이 이제 삼십이 평입니다. 아주 높게 되어 있죠. 아, 오늘 이사를 하고 있네요.
저 열심히 찍어요.
누구셔? 말씀, 아, 예, 예.
지난번 그거 나갔어요, 바로.
그죠?
응.
그 할머니가 아들, 딸들이 와서 보더니 집이 추울 것 같다고.
안 한대? 좁대? 가세요.
네. 그래서 여기 같은 경우는 삼십이 평이, 어, 아직 그 이천육 년도 그 시세에서 큰 변동이 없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초역세권이면데도 아직도 그 육억을 넘지 못하고 있는 삼십이 평 가격이죠. 이런 가격이라 그러면, 어, 이 초역세권으로서 가격이 아직도 싸다고 보셔야 되겠습니다.
지금 여기가 이제 유원삼한 아파트죠. 근데 여기 보시면 지금 마주보고 있는 것이 그 이십칠 평형이죠. 어, 요거 같은 경우가 이제 사억 삼천오백, 사억 사천, 오천 요 정도에서 이제 어, 매물이 나와 있는 상태고요. 요거는 이제 남서향으로 일주량이 아주 좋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래도 이제 좌우로 동이 있기 때문에 라인 선별은 잘 하셔야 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. 아, 지금 바라보고 있는 곳이 이제 정문 쪽인데요. 그 유원삼한 아파트 정문 쪽에 강선초등학교가 있죠. 이렇게 이제 강선초등학교가 앞에 바로 있어서 여기는 아이들 학교 가기가 상당히 좋죠. 음, 그리고 이제 여기가 그 요 동이 이제 칠백삼 동이고요. 또 이쪽으로 보시면 이제 요게 칠백사 동. 이 단지 내에서 다시 주엽역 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 아니, 강선마을 이제 요, 지금 외벽칠을 하고 있네요.
어, 외벽 칠을 하고 나면 단지가 아주 깔끔해지겠습니다. 그리고 여기는 보시는 바와 같이 보도, 보도블록도 이렇게 다 교체를 한 상태죠. 그래서 단지 내가 아주 깨끗해졌습니다.